레오 맛있어? 음, 맛있어? 대답해야지. 맛있어? 응? 맛있어? 네, 엄마 해야지. 레오야, 맛있어? 우유 쏟는다. 우유, 우유 쏟는다. 응, 맛있어? 레오야, 맛있어? 하면 응 해야지. 아, 뜨거, 안 뜨거, 따뜻해. 응, 맛있어요? 네, 엄마 해봐. 네, 엄마 해봐. 아이, 맛있어. 네, 엄마 해봐. 이거 다 가져갈 거야. 네, 엄마 해봐. 에이, 맛있어 하면 네, 엄마 이러는 거야. 해봐. 레오야, 맛있어? 음, 그거 흘렸어. 응. 네, 엄마 해봐. 엄마 해봐, 엄마. 엄마. 아이고, 맛있어. 안 뜨거워.
음, 끝에 게 맛있구나. 응? 레오 끝이 맛있어?
응.
어.
빵.
빵이야, 빵. 아, 맛있어.
빵.
빵.
으뜨.
안 뜨겁지, 이제?
응.
응. 우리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
응. 응.
신부?
응.
수녀? 신부 해야지. 응. 우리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
음.
우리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 <laughs> 우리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 <laughs> 레오야, 빵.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 응? 우리 레오 후지 커서 뭐 될래? 신부 해야지. 어, 그렇게 먹으면 안 돼. 신부. 음, 레오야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 응?
으뜨.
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
으뜨.
뭐? 다 먹었어? 어이구, 잘 먹었다.
으뜨.
응, 그 빵가루.
가가.
레, 레오 맛있어? 응? 빵 맛있어?
음.
응, 그거 흘렀어. 괜찮아. 여기는 흘러도 괜찮은데야. 맛있어? 네, 해야지. 레오야, 맛있어? 응, 고기 흘렸어. 괜찮아. 기도해봐. 성부와. 성부와 머리부터. 성부와. 이마. 성부와. 성자와. 분부? <laughs> 신부. 신부.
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아멘 해봐. 두 손 딱 모아가 아멘 해봐. 아멘. 오, 멍 때린다. <laughs> 아멘. 어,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왜 잠깐만 고개 고개 들어봐. 요 턱받이에 우유 흐른다.